안녕하세요. 여기는 음, 서해안의 명문 여고 대천여고에서 이제는 대한민국의 명문 대천여고로 거듭난 대천여고의 모습을, 전경을 필하우스 소개하기 전에 잠깐 비춰봤습니다. 우리 학교의 역사는 근 육십여 년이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육십 년 동안 수많은 언니들과 또 여기에서 몸을 담으셨던 선생님, 교직원 여러분들께 어, 학교의 전경을 전하고자, 소식을 전하고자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산다고 우리 학생들도 육십 년 전의 언니들처럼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면서 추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달 전에 필하우스를 찍었었는데요. 이제 하지를 앞두고 실록이 개전 유월에 문턱에서 필하우스 정문입니다. 어, 삼 년 전에 삽목을 해서 어, 심어놨던 무화과가 지금은 제법 자태를 뽐내면서 하우스를 지키고 있습니다. 무화과, 없을 무자 꽃화자, 꽃이 피지 않고 직접 열매를 맺는 무화과입니다. 아, 이스라엘 국화이기도 하죠. 그러면 하우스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달 전에 찍은 음, 영상보다 상당히 많이 전경이 예, 바뀌었습니다. 좀 더 성숙한 모습이 보이고 있죠. 어, 이렇게 보면 어, 머루알이 제법 토실토실하게 예, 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닭도 보이네요. 어, 머루의 송이가 제법 그럴듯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토종닭들은 이렇게 나무 위에서 이렇게 가끔 머루도 따먹고요, 즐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어느덧 어, 머루 넝쿨이 또 포도 넝쿨이 예, 하우스에 천장을 모두 어, 다 어, 덮어서 뜨거운 여름인데도 아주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에, 머루와 그 다음에 여기에 에, 좀 알갱이가 큰 요 줄기는 어, 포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도도 벌써 어느덧 어, 알이 어, 투실투실해서 유월에 그 청포도의 자태를 뽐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도 두 그루와 머루 한 그루가 이렇게 하우스 반 전체를 덮는 아주 장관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필하우스의 주 안점은 마당을 나온 닭 소설처럼 경이롭게도 오리알을 닭이 품고요, 오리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어, 청둥 오리 한 마리가 있습니다. 어미 옆을 지나가고 있죠. 예, 저기에 보면 좀 모양이 다른 음, 오리 새끼 한 마리가 일곱 마리의 노란 병아리와 함께 어미하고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그 소설 속의 주인공처럼 음, 잎사귀가 나그네 청둥오리 파수꾼의 도움을 받아 닭이 오리알을 품고요, 잎사귀의 첫 번째 경험인 철망을 뚫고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 마당으로 나오죠. 그 마당에서 그까짓 오리 알이 아니라 그까짓 알이 아니라 생명의 존엄함 그 자체인 알을 품고요, 오리알을 탄생시키죠. 잎사귀는 자연의 섭리에 결투를 신청하면서 온갖 고통과 비난을 이겨내면서 초록이를 훌륭하게 키워냈죠. 그래서 지금도 먹이를 찾아 자기 새끼인 병아리와 초록이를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서로가 다르다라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서로가 좀 다르면 어때? 서로 사랑하는 그 마음만 있으면 모두 다 극복을 하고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소설 속의 주인공 잎사귀와 그리고 초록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록이 모습이 보이죠. 어, 모쪼록 초록이를 훌륭하게 키워내는 모습을 필하우스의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어미가 먹이에 있다고 부르면 음, 초록이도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먹이를 같이 먹고, 밤이면 오리가 닭 품속으로, 초록이가 잎사귀 품속으로 들어가서 씩씩하게 자랐습니다. 태어난 지 사 일 된 초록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필하우스의 주 안점은 어, 초록이의 탄생을 축하하고, 서로가 다르지만 그것은 의미 없다. 사랑으로 신의 섭리에 도전장을 내민 잎사귀의 용기에 찬사를 보냅니다. 다음에 필하우스의 오 탄에서는 초록이의 훌륭한 모습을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은 어, 대천여고 필 하우스에서 어, 초록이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